아, 반갑습니다. 어서 오시고요. 어서 어서 오세요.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즐거운 주말 보내고 계신가요? 코인들이 잘 올라가죠? 자, 다들 반갑고요. 자, 지금 들어오신 분들은 좋아요 안 누르고 들어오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반갑습니다. 이번 주말도 잘 넘겨서 내일부터 또 한번 달리는 그런 모습 나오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보시면 역푸가 좀 많이 껴있죠. 음. 역풀이, 역푸입니다. 지금 역푸예요. 김푸가 아니라 역푸예요. 예, 해외가 더 상승 중이고 국내는 따라가지 못하고 있어요. 좋은 시그널이죠. 옆으로 간다는 거. 옆으로 가는 것보다는 옆, 옆으로 가는 게 낫죠. 자, <laughs> 다들 반갑, 다들 반갑습니다. 예. 자, 오늘도 가자. 음, 뭐 지지선도 잘 지키고 있고요. 뭐 오만 불 뭐 눈앞에 있고요. 음, 오만 불 눈앞에 있고, 뭐 이더리움도 삼천이백 불 잘 지키고 있고요. 리플은 이제 일 점 이 달러에서 지금 일 점 사 달러를 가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좀, 예, 좀 부진한 모습. 그래도 뭐, 예, 이 상태만 유지만 해줘도 더 좋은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는 지금 상태도 굉장히 만족해 있는 상황이고요.
엔진코인이 어제도 잘 갔어요. 오늘도 좀 가고 있는지. 자, 엔진코인 호재 많이 여러 군데 갑자기 막 소식들이 막 쏟아져 나왔다고 했죠. 그 밖에 좀 상승하다가 이런 애들은 이제 좀 멈춰 있는 단계. 에이다 달린다고요? 오, 삼천 넘, 넘었네? 신고가 갈 것 같은데요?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땐 높은 확률로. 이 정도의 파워, 파급력이면 뭐 엄청나죠. 다들 반갑습니다. 주말이라 다들 쉬시고 놀러 댕기시나 빨리빨리 안 들어오시나 봐요. 예, 접속이 느리네요. 알람이 안 갔나? 자, 빨리 진행할까요, 여러분들? 사람 들어오면 시작하려고 했는데 좀 사람들이 늦게 들어오네. 어, 일요일이라 딱 지금 놀 시간이죠. 자, 그러면 그냥 예, 일단 우리끼리 그냥 진행을 합시다. 뭐 시간도 저도 이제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니라서 좀 바빠가지고 오늘은 그냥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어쩔 수 없죠. 늦게 들어오신 분들은 뭐 다시 보기로 다시 예, 보시면 될 것 같고, 주말인데도 일하시는 분들 예, 힘내시고요. 블랙 위도우님이 그러게요. 알람 울리자마자 그냥 광속인데. 예. 자, 어찌됐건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모두 다 구, 굿프터눈, 예, 구분행 아니죠? 굿프터눈. 예. 어제 어, 좀 아쉬워요. 예, 아쉬운 거는 이제 뭐냐면 이제 어제까지 상승 패턴을 갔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예, 어제까지는 양봉을 이제 뽑지를 못했어요. 결국에는 치열하게 싸우다가 어, 그냥 약 보합 정도로 끝나버렸는데, 어, 여기 양봉으로 끝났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음봉으로 끝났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하, 합니다. 그래도 이제 해외는 올라가고 있고 상승 중이고, 이제 국내가 좀 오히려 해외 가격을 못 따라가는 역프리미엄 현상이 조금씩 생기고 있다. 좋은 시그널이에요. 예, 역, 역프리미엄으로 이제 상승 가는 게 정말 좋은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개미가 붙으면 김프로 전환되죠, 항상. 그러니까 김프가 전환된다는 건 이제 어느 정도 과열이 시작됐다는 소리예요. 근데 역프로 있, 있으면서 상승이 가는데 역프다. 그건 아직도 과열이 안 된다는 어, 시그널이니까 뭐 더 기다리면 뭐 더 올라갈 수도 있고, 예, 그런 확률이 있기 때문에 어, 전 좋다고 봅니다. 자, 오늘 이제 방송 첫 번째 주제는 뭐냐면, 다들 뉴스 접하신 분도 있고 접하지 못하신 분도 있을 거예요. 그쵸? 예, 접하신 분도 있고 못 접하신 분도 있을 텐데, 제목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런 뉴스가 떴어요. 금융당국 코인거래소의 폐업 대책부터 미리 내놔라. 그쵸? 자세히 읽어보면 에프아이유와 금융감독원이 국내 가상자산 거래 사이트 사십여 곳의 영업 종료 안내문과 함께 폐업 시 환급 절차와 같은 폐업 대책을 제출하라는 공문을 일간 보낸 것으로 확인되었다. 이제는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 왜냐면 다, 당장 다음 달이거든요. 이제 팔월 말이에요, 여러분들. 이제 구월 달 금방 옵니다. 예, 그래서 내달 이십사일 개정안에 따른 특금법 개정안에 따른 암호화폐 거래소 신고 기한을 한 달 넘게 앞둔 상황에서 이달 삼십일까지 폐업 대책 회사 내용을 담아 금융당, 금융당국에 제출하는 하라고 한 것이라 논란이 예상된다. 뭐 이렇게 얘기 나오는데, 뭐 그거는 중요한 거 아니고 논란 하나도 없고 어찌됐건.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여기 원하는 거는 이거예요. 금감원은 거래소가 신고 요건을 갖추지 못해 신고를 못하거나 신고 접수 후 신고 수리가 되지 않거나 신고 수리 후 신고 말소되는 등의 사례가 발생할 수 있다며 이 경우 이용자를 보호, 이용자 보호를 위한 사전 조치가 필요하다고 설명을 하면서, 이제 만약에 이 거래소가 어 뭐 신고를 안 할 거야, 혹은 신고를 이 기준을 넘지 못해, 그러면 이제 이거에 대해서 고객들한테 어떻게 대, 대응을 하고 어떻게 보상을 할 것이고 어떤 식으로 할 것인지 쉽게 말해서 제출하라는 거예요. 어, 너네 준비해라. 이제 다 왔다. 한 달 전에 알려주는 거죠. 예. 그래서 공문에는 금감원이 직접 작성한 이용자 지원 절차 권고안이 첨부돼 있다. 이를 참조해 폐업에 따른 영업 종료 공지, 그다음에 예치금 중단 및 출금 지원, 그다음 피해 구제 절차, 가상자산 수탁기관 양도 및 이전 대책 등을 회사별로 내규로, 내규에 담으라는 것이다. 그렇죠? 그래서 이달 삼십일까지 제출해라. 딱 일주일 줬, 네, 딱 일주일 줬네요. 일주일 안에 써서 내라. 그리고 이제 폐업해야 하는 거래소가 최소 일주일 전에 폐업 사실을 공지를 해야 된다. 거래 및 회원 가입 조치도 종료해야 한다. 그 다음에 정리매매. 정리매매 기간 뭐예요? 이제 뭐 코인 팔삼 팔고 나가라는 거예요. 예, 칠 일 정도는 보장해줘야 된다. 예.
그리고 거래 지원 종료 후에도 최소 한 달 정, 한 달까지는 이용자, 이용자들이 출금할 수 있도록 지원 시스템을 유지해야 한다고 명시했다. 어, 하여튼 뭐 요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피용, 피해를 호소하면 구제 절차도 마련해야 되고. 이제 시작입니다, 여러분들. 예. 갑작스러운 가이드라인에 가상자산 업계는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근데 이건 뭐 갑작스럽게야. 지금 이게 시작, 우리나라에서 열풍이 분 지가 지금 벌써 제가 시작한 것만 해도 벌써 오 년이 다 돼가는데, 어, 갑작스러운 건 아니죠. 계속 뭐 특금법 있는 거 알고 있었고. 뭐 하여튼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또 얼마 전에 업비트에서 우리가 신고했다고 이제 나왔는데, 어, 업비트는 우리 신고하지 않았다, 아직. 어, 아직 신청 안 했다고 했는데 또 어제 기사, 오늘 기사 보니까 또 신고했다고 또 나와요. 그래서 어, 아무래도 이제 슬슬 시작하는 게 아닌가. 신고를 가장 늦게 한 이유는 이미 준비가 되어 있지만 시기를 보고 있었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금융권이나 은행들과도 이 협의를 했을 거고, 그래서 결국에는 만약에 업비트, 빗썸, 코인원, 코비 이 회사를 제외하고는 현재까지는 이제 네, 다, 네 달까지 어, 은행들이랑 계약을 하지 못한 거래소들은 사실상 예, 폐업 절차에 들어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예. 만약에 그거를 이제 폐업 절차에 들어가지 않고 편법을 사용하려면 이제 원화 거래 및 서비스를 지원 종료해야 돼요. 그러면 사실상 제가 얘기, 저번에도 얘기 드렸지만, 예, 그 원화 거래를 못 한다는 건 사실상 끝났다는 소리예요. 예, 왜냐면 현금이 안 돌아오는데 자기들이 뭘로 거래를 할 겁니까? 예, 그래서 사실상 어, 뭐 그렇게 운영하기는 굉장히 힘들 것이고, 뭐 해외처럼 뭐 글로벌로 잡아가지고 뭐 탈중앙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예, 아마 대부분의 국내 거래소가 구월달, 진짜 한 달 남았어요. 이제 예, 거의 다 사라질 것으로 예, 보고 있어요, 여러분들. 뭐 여러분들은 뭐 다들 제 시청자분들, 에보이 분들은 다 대형 거래소 쓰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음. 업비트, 코인원, 코비, 빗썸 뭐 이런 거 다 쓰고 계시잖아요. 예, 그런 거 쓰고 계신 분들은 크게 걱정할 거리는 아니라고 보고요. 예. 약간 요게 이제 굉장히 지금 주말인데 좀 중요한 뉴스로 보였어요. 그래서 방송을 틀었고요. 예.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 이 시장이 국내 시장에 영향을 줄 수도 있거든요. 나쁜 영향보다는 좋은 영향이 더 많을 거예요. 이제 거래소가 어 그 몇 군데로 이제 줄어든다는 거는 돈이 그만큼 짠 돈이라도 모이거든요. 예, 쏠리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관리도 들어가면 시세 조작 같은 것들이 이제 좀 덜해지기 때문에 어 피해자들이 좀 덜 생기죠. 피해자들이 덜 생기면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해요. 펌핑 가는 거, 아 이제 뭐 이제 규제 들어가니까 펌핑 가는 거 왜 이래? 응? 왜 이러지? 잠시만요. 규제 들어가니까 이제 펌핑 같은 거 막 시세 조작하다가 걸리면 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시세 조작이 좀 전보다 덜 할 거예요.
초송님이 애봉이가 되었습니다.
예. 아이고, 초송님 에보잉아님 다시 감사드리고요. 대형님 본캐로 접속. <laughs> 아, 무지개 다셨고요. 예. 이야, 일 년. 예, 감사드리고요. 대형님. 축하드립니다. 예. 일 년 애봉이에 달아서 무지개 다셨군요, 결국에는. 네. <laughs> 어. 그래서 이제 그런 쪽으로 이제 힘들겠지만, 어, 좀 펌핑이라든지 이런 게 좀 줄어들 수는 있어요. 근데 이게 중요한가요? 예, 펌핑 같은 거 안 가면요, 사람들이 돈이 어디다 몰리냐면 메이저라든지 준 메이저, 좀 괜찮은 코인들에 오히려 돈이 몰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쪽에다 이제 변동성이 좀 있어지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더 괜찮을 수도 있습니다. 예. 업비트가 왜 망해요? 예. 자, 이상한 소리들 하지 마시고. 예. 하여간 저 뉴스 제가 카페에다 공유해놨으니까, 예, 좀 자세하게 보실 분들은, 예, 카페에 들어가셔서, 예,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 밖에는 사실 뭐 주말이라 원래 주말에는 좀 뭐 괜찮은 소식들이 나오진 않아요. 다들 아시겠지만. 근데 코베에서 또 뭔가를 언급을 했고, 어? 계속 코인베이스가 뭔가 언론 플레이를 시작을 하고 있고요. 예, 언론 플레이 시작하고 있고, 엔진이 그나마 좀 호재가 있고, 그 다음에 비탈리 부테린이 한 약 네 시간 전에 음, 엔에프티랑 뭐 수수료 관련돼서 가스 뭐 이야기를 좀 올린 것 같고요. 개발적인 면에서.
그거 말고는 사실은 예, 뭐 오늘 아직까지는 뭐 큰 사건 사고도 없고, 예, 소식도 없습니다. 이제 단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급격하게 이제 규제가 들어가기 때문에, 근데 이게 국내만 극한된 게 아니라 여러분들 해외도 비슷한 시기에 지금 다 해요. 어, 호주라든지 다른 국가들도 어, 똑같이 규제가 들어가기 때문에 동시다발적으로 규제가 들어갔을 경우 과연 호재로 받아들여질 것인지 악재로 받아들여질 것인지를 우리가 좀, 어, 주목해서 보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 만약에 호재로 받아들인다면 전고점 갱신할 확률이 크거든요, 요번에. 음, 와, 그러면 뭐 대단하죠. 응? 전고점 갱신한다 그러면 너무 대단한 거고. 어, 그리고 지금 실제로도 예, 코인들이 전고점 갱신을 하고 있는 코인들이 이미 있어요. 이 에이다 같은 경우는 뭐 보시면 돌파를 했고, 뭐 엑시인피니티 뭐 이런 애들도 많이 올라갔고요. 뭐 그 다음에 뭐 플레이대 이런 게임 관련 애들, 얘네들도 단순한 펌핑에서 끝난 게 아니라 좀 더 강한 펌핑 가고, 그러니까 되게 단기간에 올라갔어요. 단기간에 올라가서 그냥 좀 여유롭게 있는 모습들. 하여간에 어, 저런 펌핑 코인들조차도 지금 시장 상황이 계속 좋으면 더 좋게 갈 수도 있어요. 예, 그냥 여기서 한 뭐 단기성 펌핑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시장 자체가 좀 성숙해지면서 이제 좀 좋아지기 때문에 음, 더 뭐 우리가 기대하는 정말 상승도 노려볼 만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차트를 보시면 사만 팔천 불 결국은 안 깨졌어요. 안 깨지니까 계속 뭐 잘 버텨주면서 찌끔찌끔씩 저점 올려주고 있고요. 그렇죠? 거기다가 이제 오만 불, 오만 불 뚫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뭐 그닥 이제 걱정할 위에 저항선은 크게 없어요. 어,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더리움도 보시면 왜 갑자기 장대 양봉이? 자, 갑자기 장대 양봉이 나왔는데 어찌됐건 어, 이더리움도 이제는 삼천이백 불만 유지를 해주면 잘 가는 거였는데 삼천이백 불 터치도 안 하고, 예, 잘 움직이고 있고요. 그래서, 어, 그냥 얘는 삼천삼백 불 넘기면 바로 전고점이거든요. 전고점 도전하는 거예요, 여기. 예. 야, 씨. 화끈하게 한번 가보자. 어, 야, 요거 뚫으면 <laughs> 삼천사백 불. 와, 그게 진짜 없는데. 이더리움이 진짜 어디까지 가려고 하는 거야? 어? 이야, 정말 쭉쭉 갔으면 좋겠고요. 이더리움이 간다는 건 결국에는 모든 코인들의 기-, 평균 가격을 올려가, 올라간다는 소리이기 때문에. 예. 그 다음에 리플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뭐 다른 애들보다는 좀 더 져요. 예. 더지긴 한데 그래도 얘는 한 방에 올라가는 애기 때문에 일 점 사 달러까지도 마음만 먹으면 갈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요.
비탈릭 엄마나 방송 탔다고요? 음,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 그 외에 이제 뭐 펌핑 코인들 뭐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어, 어제도 제가 차트 많이 봐드렸잖아요. 예, 차트 많이 봐드렸는데 결국에는 여러분들, 예, 지금 포인트를 잡고 있어야 되는 거는, 자, 비트코인 육천삼백삼십만 원 넘기면 진짜 어떻게 될지 몰라요. 요거 넘기면서 유지까지 해준다. 야, 너무 떨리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얼마 남지 않은 가격. 예. 자, 이더리움 사백이십삼만 원. 이야, 이거 몰라요. 어떻게 되는지. 예, 육백 갈지 칠백 갈지. 아, 여기서 힘 안 꺾이고 계속 가야면 좋은데, 근데 여기서 횡보 쳐줘도 괜찮아요. 횡보도 괜찮습니다. 횡보 한 진짜 막말로 한 달에도 괜찮아요. 지금 가격에서는. 지금 가격에서는. 이거보다 아래에 있을 때는 좀 불안한데, 지금 가격에서는 지금 패턴이 새롭게 만들어졌거든요. 이것 때문에, 이게 생겼기 때문에 뭐 진짜 한 달 해줘도 나쁘지 않거든요. 근데 뭐 상승하는 게 당연히 좋겠지만, 근데 그 정도로 이제 하락만 오지 않는다면 지금 모든 뭐 차트들이 무난하다. 예, 무난하다. 행복한 차트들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트는 아직까지 좀 약간 위험 요소는 있습니다. 근데 뭐, 음, 하지만 뭐 잘 될 거라고 믿고 있고요. 아, 반갑고요. 어떤 건지 대충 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사실 좀 쉬려고 했는데 <laughs> 오늘 좀 쉬려고 했어요. 요즘에 하도 많이 달려, 방송 달렸잖아요. 네, 쉬려고 했는데, 네, 요런 소식이 나와서 요거 올려드렸고, 요거 카페에다 올렸으니까, 예, 보시거나 아니면 네이버에 검색해서 뉴스 한번 점검하시고, 그 다음에 어, 오늘 저녁에 음, 이거 잠깐 얘기해 드리려고 들어온 거고, 오늘 저녁에 만약에 또 움직임이 좀 강하면, 예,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라이트코인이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저는 솔직히 이것 때문에 기분이 좋거든요. 라이트코인, 비캐, 비트코인, 이더리움 뭐 얘네들 같이 가야 된다 그랬어요. 비트코인 캐시 가죠. 라이트코인 사 점 육오 퍼센트 많이 올랐어요. 가요. 그 다음에 뭐 심지어 이오스도 조금 가고 있고, 이더리움 빨간불, 그 다음에 bitcoin 살짝 빨간불. 그럼 얘네들도 이제 좀 플러스 마이너스 삼 퍼센트 보거든요. 이 정도 올라가 주는데 라이트코인 같이 올라가 준다. 야, 이거는 뭐, 예, 기대해 볼 만한 상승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스트라이크가 갑자기 뜬금없이 또 올라가는데, 예, 아무래도 이제 결제 관련된 거, 그 다음에 이더리 뭐, 예, 여기 보시면 비탈릭 부테린, 음? 과거에도 막 이렇게 언급하면서 얘기하는데, 어, 얘는 이제 결제 관련된 플랫폼이라, 어? 얘도, 어, 아마존이랑 연결되면 그때도 막 미친 듯이 뛰는 거 봤죠. 예, 그러니까 결제 관련된 거 뭐 어디가 결제한다, 어디가 결제한다 그러면 제가 그냥 뛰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 카바, 정말 제가 카바 계속 주목하면서 보라고 했는데 카바 여기까지 왔습니다. 전고점 왔어요. 가격이 카바가 안 되죠 지금. 예, 엄청나요 지금. <laughs> 네, 전고점이 왔어요. 에이다, 그 다음에 카바. 미쳤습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일단 오늘, 예, 오전 방송 여기서 금방 빨리 끝내고요. 여러분들 주말인데 이제 잘들, 예, 좀 재미있게 지내셨으면 좋겠고, 좀 이따 저녁에는 움직임 보고, 예, 제가 또 차트를 보든지, 예, 방송을 하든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예, 늦게 들어오신 분들은 이제 방송이 짧았기 때문에 금방 올라올 거예요. 예, 금방 올라올 거니까 그거 잘 확인하시고, 예, 혹시 식사 아직도 못 하신 분들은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예, 그 다음에, 예, 즐거운 주말 잘 보내고 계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일찍 오전 방송 일찍 가도록 할게요. 갑니다. 피스! 가자! 거의 소식통이죠. <laughs>